자, 이번 영상에서는 1월 28일 목요일장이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코스피, 코스닥 지수 상황도 보고 오늘의 인기 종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코스피 차트입니다. 자, 보시면 어제 그저께 3150포인트를 이탈시키더니 3일째 큰 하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했다시피 이 3000포인트까지 충분히 내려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3000포인트를 다시 지켜주냐 안 지켜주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지수 거래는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요. 왜냐하면 지금 포인트가 3000포인트이기 때문에 3000포인트를 지켜주냐 아니면 3150포인트를 다시 회복을 시켜주냐, 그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레버리지나 뭐 인덱스 뭐 그런 상품을, 그런 종목을 거래하는 건 저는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을 보시면 2.5%의 강한 하락을 보여줬죠. 지금도 보시면 1000포인트를 지금 못 가졌어요. 결국에는 3일 연속으로 못 가지고 오늘 또 장대 음봉이 나와줬죠. 또 중요한 라인은 아직까지 뭐 지지 라인이 크게 없습니다. 코스닥은 이렇게 하락하면 끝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나마 지켜준다면 이 950포인트를 좀 지켜줘야 좀 다행히 좀 그나마 기술적 반등이 일어나면서 다시 1000포인트를 가질 수도 있는데, 우선 확실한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950포인트를 지켜줄지 안 지켜줄지 좀 지켜보시면 충분히 매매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인기 종목 한 5종목을 살펴볼게요. 자, 첫 종목 셀리버리입니다. 셀리버리. 이 상한가 종가가 굉장히 중요하다 했죠. 37만 1,500원. 이 상한가 종가가 탈락된다면 무조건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 자, 이날 화요일날 결국 탈락이 됐죠. 상한가 종가가 깨지고 그 다음날도 다시 반등해준 척하다 깨져버리고, 하지만 오늘 또 오늘 38만 3,900원 회복을 해 주었습니다. 또 이렇게 되면 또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기술적 반등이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게 해서 뭐 오늘도 뭐 종가 매수를 한다면 충분히 단기간에 조금의 수익이라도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매수하시는 것도 전 괜찮은 전략이라고 생각하고, 아니면 내일 장을 한번 보시다가 이 37만 1,500원을 한 번 더 지지를 해준다. 이 37만 1,500원 한 번 더 지지해주고 이 근처에서 종가를 마감한다면 그때 종가 매수를 하시는 것도 굉장히 수익 보는데 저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3분봉도 보시면 이 37만 1,500원에 강한 지지가 지금 나오고 있죠. 여기 보시면 하락했다가 37만 1,500원에 다시 회복해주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 38만 3,900원에 이 마감을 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37만 1,500원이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기 때문에 오늘 지켜줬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아직까지 긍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 상한가 종가가 깨지면 손절을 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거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입니다. 삼성전자입니다. 자, 삼성전자 결국 85,000원 라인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는데, 자, 결국 깨졌습니다. 83,700원. 저 오후 들어서서 좀 반등하나 싶다가 3분봉으로 한번 보실게요. 보시면 11시쯤이네요. 11시쯤에 다시 플러스로 전환이 되나 싶었는데 플러스 전환되자마자 다시 한번 더 이렇게 하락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죠. 결국에는 85,000원을 지키지 못해줬고 계속 하락을 하다가 결국에는 마이너스 2%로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보시면 85,000원을 다시 한번 더 지켜주다가 위로 올리려고 하다가 다시 깨져버리니까 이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쭉 하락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밑에서 떨어지면 물을 타야겠다 이런 생각은 솔직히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 삼성전자는 85,000원을 회복해 주지 않는 이상은 절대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떨어진 칼날을 굳이 잡을 필요는 없잖아요, 여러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이 85,000원만 회복시켜주면 다시 한 번 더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85,000원을 회복해줬다가 다시 탈락시킨다면 당연히 손절은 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85,000원을 기준으로 삼성전자도 단기간 대응하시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볼 수 있고 매수 타점으로 삼아도 좀 좋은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이 85,000원을 기준으로 대응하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입니다. 저 금호석유입니다. 금호석유. 이렇게 좋은 실적에 경영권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28%의 상승을 보여주다가 23%로 마감했는데, 여러분들 이런 데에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굉장히 큰 반응을, 좋은 차트를 보여주고 있지만 따라가기에는 너무 먹을 자리가 없다. 너무 지금 들어가기에 리스크가 크다는 거죠. 단기간에 거의 2배 가까이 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굳이 지금 들어가봤자 먹을 자리는 얼마 없고 떨어질 구간은 너무 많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충분히 이 20만원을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금호석유는. 그래서 이 금호석유는 다시 한번 큰 조정이 나온다면 20만원을 다시 지지로 확인해 주러 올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그때 한번 매매하셔도 충분히 저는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금호석유 20만원 지지해 주냐 그 근처에서 종가 매수하기만을 기다리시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3분봉으로 보시더라도 정석적인 차트죠. 그래도 이 밑에 보유자들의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따라 들어가면 쉽사리 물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20만원 오면 그때 매수하셔도 늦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호석유 20만원을 기준으로 대응하면 된다. 자, 그리고 NAVER입니다. 자, NAVER 결국 좋은 모습 보여주죠. 이 35만원이 중요하다 했는데 또 두 번이나 탈락시켜주다가 또 회복해주는 모습. 자, 더 가겠다라는 걸 볼 수 있죠. 이 전고점까지 뚫어버리고 이제 오늘 종가 매수도 굉장히 좋은 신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미국 지수만 더 좋아도 충분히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 NAVER도 35만원을 기준으로 다시 대응을 해주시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틀이나 3일 정도 35만원을 계속 탈락시키다가 한방에 회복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장중에 7%까지 올랐지만 그래도 조정을 해서 약간 종가 매수의 기회가 좀 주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관심 종목에 넣어두면 제 영상을 보고 기억만 해두시면 충분히 이런 매수 타이밍이 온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충분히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35만원에 계속 지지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35만원 부근에서 충분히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입니다. 자, 현대차입니다. 현대차. 자, 현대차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 오늘 또 매수 타이밍이 또 나왔죠. 이 23만원, 23만 5천원대가 굉장히 중요한 라인인데, 자, 이 23만 5천원을 한번 터치해주다가 이 근처에서 마감을 해 주었죠. 충분히 오늘 매수 타이밍이 나왔다. 그때 오늘 종가 매수를 하신 분들도 내일 충분히 기술적 반등으로 단기간에 수익을 저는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23만 5천원을 대응하시면 내일도 충분히 매수 타이밍이 나올 수 있고 이 손절도 잡기 쉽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수 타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현대차는 23만 5천원을 23만 5천원만 계속 회복해주고 지지해준다면 충분히 더 높은 시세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매수 타이밍도 종가 매수 타이밍이 정말 기가 막혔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현대차 내일 수익을 못 보더라도 종가세 23만 5천원에 대응을 해서 손절을 하면 그렇게 큰 리스크 없이 매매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3분봉을 보시더라도 23만 6,500원까지 내려왔죠. 충분히 좋은 메리트 있는 가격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